오늘 말씀에 보시면은 일 절에 내가 나의 완전함에 행하여 싸우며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 말씀은 다윗이 완전한 사람이기 때문에 교만한 모습으로 말씀, 그렇게 말하는 것이 아니고 내가 할 수 있는 인간적인 상황에서 한계 가운데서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을 섬깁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했습니다. 그런 말씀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우리가 인간이 아무리 하나님 앞에 완전하려고 애를 쓴다 할지라도 하나님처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읽어보시면은 우리가 아무리 노력하고 애써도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되는 거지. 하나님이 역사해 주셔야 되는 거지. 그러나 인간의 상황을 하나님이 잘 알고 계세요. 그 한계 가운데서 그런데요, 그 한계 내에서도 최선을 다해서 일한다. 그렇게 볼 수가 있어요. 다윗의 완전함에 대해서는 그 다음 내용을 보시면 자세하게 얘기해 주고 있어요. 어떤 내용 가운데 어떤 말이 있냐면 흔들리지 아니하고 여호와를 의지합니다. <clears throat> 예, 그 사 절 음, 흔들리지 아니하고 여호와를 의지한다. 그렇게 표현하고 이 절에 일 절에 하반절에 보면 흔들리지 아니하고 여호와를 의지하였사오니, 흔들리지 않는다. 이 세상에 각종 유혹이 막 바람이 불어도 나는 마음 가운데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그게 완전한 자의 그 나름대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완전한 자의 모습이에요. 어떤 분은 보니까 주일날 오기 전에 뭐 세상에 바쁘게 막 돌아갔는데 주일날 와서 예배는 꼭 드려. 마음을 꼭 거기다 두고. 다른 친구들과 약속이 있는데 나는 오늘 하나님하고 약속했으니까 내가 예배 드려야 되겠다고 예배 딱 나오셔서 예배를 드리시는 걸 볼 수가 있어요. 마음이 바빠가지고 막 이런 일 바빠도 그 마음을 하나님께 드는 거예요. 하나님이 복 주지 않으면 안 됩니다. 예. 지금 다윗의 삶 가운데 뭐 완전하지 않잖아요. 다윗이 뭐 완전하겠습니까? 예. 부족함이 많은 사람이지. 우리와 똑같은 부족한 사람이지. 그러나 내가 여호와를 흔들리지 아니하고 의지했습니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또 말씀 가운데 보면 삼 절에 보니까 나의 완전함에 행했다 그러니까 내가 주의 진리 중에 행했습니다. 내가 주님의 말씀대로 행하려고 무지무지 애를 썼습니다. 이런 표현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주님의 진리의 말씀대로 내가 그 주님의 말씀이 진리로 알고 세상의 어떤 말은 다 이것은 다 비진리의 말씀이니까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대로 내가 행했습니다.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또 사 절 말씀에 보면 허망한 사람과 같이 아니했습니다. 내가 쓸데없이 세상에 우상을 섬기는 허망한 데 목숨을 거는 그런 사람과 같이 아니했습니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 또 간사한 자와 동행하지도 않았습니다. 이 말씀을 보면 시편 일 편에 있는 말씀처럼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며, 그렇게 분명하게 복 있는 사람으로서 내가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악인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이 악인들의 집회에 내가 참여하지도 않았습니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여러분, 복 있는 사람은요, 악한 자와 같이 같은 집회에 참여하지 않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 어떤 목사 가운데 목사라고 보기는 어려워요. 퀴어 축제에 참여해가지고 예, 축복식을 했어. 축복. 퀴어, 죄 짓는 거에 축복을 해. 축복을. 죄를 더 지라고 축복을. 세상에 그런, 그래서 감리교단에서 출교를 당했어요. 근데 요즘에 또 감리교단 목사들 가운데 목사라고 보기가 어려워요. 여섯 명인가. 그 사람들이 거기에 참석해서 또 축복식을 또 했어. 우리를 출교시켜달라. 그 나이가 다 육십이 넘은 사람들이 제정신이 아니더라고. 그래서 악한 자의 집회에 참여해가지고 뭐 하는지도 모르는 거예요. 목사인지 독사인지. 박원순 목사님이 쓰신 글 가운데 보니까 사악한 독사 행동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그런 길에 서지 아니었다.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지도자들이 참 중요한 걸 볼 수가 있어요. 영적으로 바르게 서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 또 오 절 말씀에 보면 내가 행악자의 집회를 미워합니다. 육 절에 보면 손을 씻고 주의 제단에 두루 다닙니다. 거룩한 손으로 주님의 제단에서 자꾸 두루 다닌다 그랬어요. 예, 세상에 좋은 그런 예, 쾌락을 추구할 수 있는 그런 장소들이 많은데 내가 주님 전에 와서 예배를 드립니다. 얼마나 이게 중요한 나의 완전함에 행했습니다. 그런 거예요. 과거에 감리교 창시자였던 존 웨슬레 목사님의 삶을 보면요, 최선을 다해서 살으셨다고. 일기장을 보니까 새벽 네 시에 일어나가지고 기도하시고, 그리고 나가서 또 전도하시고, 그리고 갔다 오셔서 여덟 시에 아침 식사를 했다. 그런 내용이 있어요. 그리고 그 이후에 또 복음 전하라고 또 열심을 다해서 광산으로, 시장으로, 또 각종 어, 전도하기 위해서 부르면 다 그곳에 가서 또 열심히 길거리에 가서 또 복음을 전하고 그랬어요.
근데 존 웨슬레 목사님이 뭐 신은 아니잖란 말이죠. 그냥 목사님이시죠. 근데 목회 뭐 하시는 목사님이 최선을 다해서 하는 게 이게 나의 완전함에 행한다. 하나님이 주신 대로의 그 삶 가운데 인간의 한계가 있어요. 근데 완전하게 행하려고 애를 쓰셨던 걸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존 웨슬레 목사님이 그 말씀 가운데 보면 예수 믿는 사람들의 단계가 어떻게 되냐면, 첫째는요, 칭의의 단계. 당신이 이제 예수 믿고 의롭게 됐습니다. 그 다음에 성화의 단계. 의롭게 된 상태에서 점점 더 거룩해져 갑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인으로서 완전한 단계. 그 완전한 단계는 이 세상에서 잘 경험하지 못한다. 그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그리고 나서 완전하게 돼서 영화의 단계에 들어간다. 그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성화의 단계 가운데서 최선을 다해서 나의 완전함에 행하고자 애쓰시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제가 모셨던 김선도 목사님도 보면은요, 하루를 어떻게 사셨나 봤더니 하루를 이틀로 쪼개가지고 사시더라고요. 이틀로 쪼개. 그러니까 이분은 하루를 사는 게 아니라 이틀을 사는 거예요. 하루를. 그러니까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되니까 시간을 오전에 새벽을 깨어 기도하시고, 기도하시고 난 다음에 또 설교 준비하시고, 가서 또 에, 오전에 또 이 목회자 같이 회의도 참석하시고, 행정적으로 해야 될 걸 또 행하시고, 그리고 점심 드시고, 그리고 그 다음 하루를 또 하는 거예요. 하루를 또 사는 거예요. 오후 시간은 또 하루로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전 시간은 하루 열심히 다해서 다른 사람보다 더 시간 내서 사시고, 또 오후 시간도 또 하루, 그렇게 행하시더라고요. 그렇다고 해서 뭐 김선도 목사님이 뭐 신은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나 나름대로 주어진 인간의 한계 상황 가운데 아시고 최선을 다해서 사셨던 걸 볼 수가 있어요. 이 다윗도, 다윗도 자신의 삶 가운데 한계가 있어요. 근데 하나님이 주신 대로의 삶의 그 한계를 알고서 나름대로 최선을 다해서 그렇게 사는 거예요. 저도 개인적으로 뭐 완벽하지 않지만은 최선을 다해서 살라고 애를 쓰고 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도 최선을 다해서 사시려고 애쓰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예. 그래서 제 삶 가운데 보니까 아, 미국 유학 가가지고 공부하는데 공부도 해야 되지, 아르바이트도 해야 되지, 뭐 학교에서 일도 해야 되지, 뭐 할 일이 뭐 애들도 그 학교도 보내고 또 데리고 그래. 할 일이 뭐 보통 많은 게 아니에요.
그래서 너무너무 힘들어가지고 하나님 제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너무너무 힘들어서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지혜를 가르쳐 주시기를, 네가 많은 일을 하는데 수고하는데 한 시간에 그 시간에 할 수 있는 거 찾아가지고 그것만 최선을 다해서 그 시간 동안에만큼은 최선을 다해서 그것을 해라. 그 주님께서 그렇게 마음 가운데 응답을 주시더라고. 우리가 한 사람이 뭐 여러 가지를 어떻게 한꺼번에 할 수 있습니까? 신이 아닌데. 그 나름대로의 완전함에 이르려고 애를 쓰는 거예요. 우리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도 다 한계가 있어요. 인간의 한계가 있어요. 한 사람이 갑자기 뭐 서울에 있다가 거기 수원에 갔다가 또 저기 부산에 갔다가 한 사람이 미국 갔다가 똑같은 한 사람이 말이죠. 여기저기 갑자기 한꺼번에 나타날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 있는 처소에서 그 시간에 만나는 사람에게 최선을 다해서 그 일을 감당하는 것이 완전한 데 이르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큐티를 하래요. 큐티. 내가 하루에 매일같이 큐티하겠다. 그렇게 작정하고 큐티를 하고 그러면 하나님을 마음 가운데 두고서 말씀을 자꾸 또 묵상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암송하라 그러면 또 암송하고 할 수 있는 만큼 최선을 다해서 하고, 또 기도하자 그러면 새벽 기도 나와서 또 새벽에 기도하시고 시간 되는 대로 내 한계 가운데 최선을 다해서 그렇게 사는 거예요. 그게 그리스도인의 성화의 삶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다 보면 어느 순간에 갑자기 하나님께서 우리를 높여주시는 역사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사람이 한계가 있어요. 예. 저도 처음에 전도사로 나갔을 때 지금 그 설교한 내용이 제 그 서재에 이렇게 있어요. 설교한 내용이 있어요. 그 사십 년 전 얘기예요. 팔십오 년도니까 거의 뭐 사십. 근데 지금 그걸 읽어보면 이게 설교였는지 이게 설교인지 제가 부끄러워 부끄러워. 참 부끄럽다. 이게 이거 듣고 은혜를 받게 성도들에게 했다. 이게 참. 그거 매일 들었던 우리 아내는 얼마나 힘들었을까. 고난이 있을까요? 고난에. 음. 근데 그래도 또 기도하고 또 말씀 보고 또 연구하고 또 공부, 공부하고.
그 마음에 자꾸 새록새록 챙기고, 어디서 좋은 세미나가 있다 그러면 가서 또 참석하고, 가서 들어보고 말씀도 들어보고 기도하고, 하나님 나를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나를 바꿔 주시옵소서, 나를 하나님의 뜻대로 온전히 사용되기를 간절히 바라니 하나님 나를 변화시켜 주소서. 누가 좋은 분이 설교 들어 하시면 또 듣고 은혜 받고, 그렇게 살다가 그렇게 사니까 하나님이 도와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 다윗이 지금 그런 입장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우리 이 절 말씀해 보겠습니다. 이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나를 살피시고 시험하사 내 뜻과 내 양심을 단련하소서. 하나님 나를 살펴주시옵소서. 내가 이렇게 완전하게 내 나름대로 최선을 다해서 하지만은, 그러나 하나님이 나를 살펴주셔야 됩니다. 하나님 없이는 내가 이 일을 감당 못합니다. 이런 얘기예요. 이게 얼마나 겸손한 자세인지 몰라. 나를 살펴주시고 내가 이 일을 하는데 잘못된 것 있으면 고쳐주셔, 시험해 주셔가지고 나를 내 뜻과 양심을 단련하셔가지고 정말 내가 하나님의 뜻대로 지금 살고 있는지 나를 깨우쳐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는 다윗의 모습, 아, 이 처절한 아주 간구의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자기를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나를 하나님의 뜻대로 바꿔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는 이 위대한 다윗의 기도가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의 간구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러면서 주께서 계신 집을 너무나 사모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칠 절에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어요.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감사의 소리를 들려주고 주의 기이한 모든 일을 말하리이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서 계신 집과 주의 영광이 머무는 곳을 사랑하오니 내 영혼을 죄인과 함께 내 생명을 살인자와 함께 거두지 마소서. 이 말씀 가운데 보니까 주께서 계신 집과 주의 영광이 머무는 곳을 사랑합니다 그랬어요. 주의 성전을 사모하여 하나님이 계신 그 성전을 귀하게 여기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신앙생활 할 때 성전 중심의 신앙생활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성전을 자꾸 뜰을 밟으면서 기도하시고 간구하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 가운데 세상에서 사는 것보다 뭐 주님의 전에서 하루를 지내는 것이 나에게 큰 기쁨입니다. 그렇게 고백했던 다윗처럼 성전을 사모하시는 우리 주의 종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예. 다윗은요, 자신의 삶 가운데 사무엘 선지자에게 얘기하기를 뭐라 그랬냐면, 내가 하나님께 나단 선지자에게 얘기한 것이 뭐냐면 내가 성전을 짓기를 원한다. 성전 짓기 원한다.
얼마나 성전을 사모했는지, 하나님의 성전이 계신 것. 그래서 다윗은 너무나 피를 많이 흘렸기 때문에 그래서 성전을 짓는 것을 마음은 있었지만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않았던 걸 볼 수가 있고, 그 아들 솔로몬 때 성전이 지어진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렇게 다윗은요, 성전을 사모해, 성전. 하나님의 성전 사모했는데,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도 하나님의 성전을 온전히 사모하시고, 여기가 내 집이다, 성전이 내 집이다, 그렇게 생각하고 사시길 바랍니다. 우리 집도 거룩한 성전이 돼서 사시기 바라고, 거기서 예배 처소가 되시고 기도 처소가 되시고, 하나님의 성전이 내 집이다, 그렇게 성전에서 더 많이 머무시는 그런 은혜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예. 아이엠에프, 저 코로나 때 보니까 성전에서 예배도 못 드리게 됐어요. 아, 그동안 성전에서 얼마나 예배 드린 게, 자유롭게 드린 게 축복의 시간이었는지 깨우쳐 주시더라고. 아, 성전에 내가 더 머물러 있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또 갖게 됩니다. 하나님과 함께 주님과 묵상하는 시간, 그런 은혜의 시간을 갖는 귀한 장소, 그런 거룩한 장소로 자꾸 성전에 와서 기도하시는 생명의 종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십일 절 말씀에 또 다시 반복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나는 나의 완전함에 행하오리니 나를 속량하시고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나는 나의 완전함에, 하나님의 완전함이 아니야. 내 나름대로 하나님께 헌신하고자 하는 그런 완전함에 내가 행하겠습니다. 그렇게 행하는데 하나님 나를 구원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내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내 발이 평탄한 데 섰사오니 무리 가운데서 여호와를 송축합니다. 그렇게 다윗이 기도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오늘 새벽을 깨어 기도하신 우리 주의 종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게 나의 완전한 데 서서 최선을 다해서 주님께 영광 돌리고 사시는 하나님의 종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성령이 거하는 전으로 살아가시고 말할 때나 생각할 때나 또 행동할 때 걸어갈 때나 모든 일이 주님과 동행하는 그런 은혜의 시간으로 삼고 승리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다 같이 주여 많이 하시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아프신 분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모든 질병은 물러갈지어다 기도해 주시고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마음 아픈 거 다 하나님 은혜 가운데 고쳐 주시옵소서. 모든 문제가 하나님 은혜 가운데 순적하게 해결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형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여 많이 하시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